지금부터 제칠 회 센토와 소녀 작가의 정기전 오프닝 행사를 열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는 여기 센토와 소녀 작가의 대표이며 회장 박정혜입니다. 여러분. 네. 아, 저희 센토와 소녀 작가회는 이제 올해 칠 년째 됐습니다. 비영리 법인으로 저희 임원진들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최기만 부회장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네, 백두 이규현 사진작가님, 오늘 샌드위치를 맞춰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어, 또 우리 김영란 작곡가님, 네. 네, 그리고 이제 박경수 서양화가님은 어저께 디피를 도와주시고 철수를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심재영 수사님 안 오셨나요, 아직? 네, 그분이 저희 자문위원이시고 또 조남영 우리 민화 작가님 자문위원이십니다. 네, 그리고 또 박준영 회장님도 안 오셨네요.
네, 그리고 저 또 김붕대 교수님도 몸이 아프셔서 못 오셨습니다.
여기, 여기.
아, 네, 그리고 박혜련 선생님 자문위원이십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전혜지 선생님, 아, 오늘은 아마 강의가 있어서 대학에서 아마 조금 늦게 오실 겁니다. 아, 그리고 내빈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저, 어, 박광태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진호 박사님 오셨습니다.
이진호 박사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 헤어 디자이너 김성범 선생님 오셨습니다.
이성범, 이성범.
이성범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아트코리아방송 김한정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무시무시한 우리 해동검도의 사나이 안홍렬 선생님 오셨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어, 우리 그 축사로 우리 세계일보 논설위원이신 우리 황종택 고문님 잠깐 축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황종태입니다. 제가 한 삼십 년 전에 신문사 문화, 문화 담당 문화부장을 할 때 참 일 많이 했습니다. 신사동을. 근데 항상 하는 말이지만 미술은 잘 몰랐어요. 어려워. 근데 오늘 이렇게 보면 이 폐부를 보니까 사월의 눈동자전. 이게 참 아무나 뽑는 제목이 아닙니다. 이게 정말 내공이 쌓인 제목인데 사월이 주는 의미, 신동엽 시인은 껍데기야 가라 그랬죠. 저는 오면서 항상 그 음악 담당 미술대 기자를 하면서 아, 신문사 주필을 하면서 항상 글 쓰면서 그랬죠. 기존의 벽들, 다시 말해서 음악이든 미술이든 문학이든 기득권 벽이 높습니다. 특히 언론의 권력을 이용한 일부 그런 그 예술 권력가들 잘못됐죠. 실력으로 가자. 가자. 사월은 갈아엎는 달이다. 어, 여 건너편에 보면 있어요. 수운회가 있어요. 거기에 천도교 교리에 계시는데 저한테 그러시더군요. 황주필, 우리나라가 좋아지려면 먹는 거 지엠피는 해결됐어. 이제는 문화 지엠피, 정신 지엠피가 중요하다. 그게 바로 우리 미술을 중심으로 한 이런 아트다. 우리 여러분들이 사월을 맞이해서 눈동자전, 초점을 제대로 맞춰서 기득권을 깨고 실력으로, 능력으로, 성실성으로 한국 미술을 이끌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저희 이번에 그 참여한 작가분들의 잠깐 그 작품 설명을 할 시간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리플렛에 보면은요, 우리 고흥남 교수님의 그 몽환적인 돌 하루방이 있습니다. 잠깐 나오세요. 네.
제 그림은 저쪽에 그 푸르스름한 그 제주 하늘일 수도 있고 바다일 수도 있고 우주일 수도 있고 아마 보는 관점에 따라 다 다를 수 있는데요. 그 반추상적인 그림입니다. 그래서 그 재료는 이제 복합 재료를 썼고요. 그래서 이제 그림 한 지 한 이십 년 됐고 그 고향이 제주도다 보니까 제가 태어나서 중학교까지 그 제주도에 자랐고 뭐 사실은 이제 서울에서 자란 시간이 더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릴 때 그 제주도의 모습과 그, 그 그림 보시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옆으로 역발상처럼 그 제주도 한라산입니다. 아마 눈, 그 마음 나쁜 사람들은 안 보일 겁니다. 그래서 돌하르방이 또 있어요. <laughs> 마음 좋은 사람들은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제주의 그 백록담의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돌하르방처럼 미소 짓는 돌하르방이거든요. 미소 짓는 돌하르방처럼 여러분들 마음에 항상 간직하시기를, 뭐 저, 제 작가도 그렇고 여러분들 독, 독자들 보시는 관람자들도 다 생각이 다르실 텐데 그런 마음으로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리고 센토와 소녀 작가에 축하드리고요. 예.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제 작품 태양신과 함께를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태양신과 함께는 제가 직접 어, 이집트 여행 중에서 스케치를 하고 다시 돌아와서 그 아트코리아 미술대전에서 제가 어, 이거를 작품을 발표했었습니다. 아트페어에서. 그래서 어, 우리는 어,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도 종교적인 것들을 떠나 살 수가 없듯이, 아, 물론 다 종교는 자유로 갖고 계시겠지만 이집트의 그 영원 불멸 그 어떤 그런 사상, 그리고 이집트의 그 가장 어려웠던 때 번영을 항상 꿈꾸고 나라를 위해 애쓴 하셉수트 여왕입니다. 여기 모델이. 그리고 태양신 라와 함께 지금은 어, 지금 그 어떤 그 계곡에서, 왕들의 계곡에서 잠들어 있고 발굴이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하셉수트 여왕, 우리나라에 말하자면은 어, 선덕 여왕을 그 생각나게 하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김현수 사진작가님의 빛의 노래인데 이분도 오늘 바쁘셔서 못 오셨습니다. 자, 박혜련 우리 서양화가님의 어, 작품 설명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양화가 박혜련입니다. 현대 모더니즘 회화가 갖는 그 저기 단순함 극복하기 위해서 그 조형 언어를 사용했고요. 또 material을 주면서 또, 또 세계 중첩 이런 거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었어요. 우리는 지금 지구라는 별에 여행을 와 있다고 생각을 하고서 그 위에 형태를 작업을 했는데, 어, 제가 옛날에 그랜드 캐년 갔을 때 그 굉장히 거기서 느낀 바가 참 많았거든요. 그 지구의 뭐 한 이십억 년 역사 앞에 정말 인간은 조그만 존재더라고요. 근데 그런 느낌을 어, 이게 작업할 때 늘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품 할 때는 그런 느낌을 살려서 했고, 이 작품은 싱가포르에 전시됐었고요. 싱가포르 더 아트하우스에 전시되었던 작품이고, 어, 아트뉴스의 표지화로 그려졌던 작품입니다. 어, 뭐, 그 이상으로 <laughs> 저 제목은 Time and Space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캘리그라퍼 이다감 선생님의 알렐루야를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다감입니다. 저희 작품 제목은 알렐루야인데요. 이거는 하느님이 오심을 환호하는 뜻에서 천주교에서는 알렐루야라고 하고 기독교에서는 할렐루야라고 표현을 하죠. 이제 천주교에서 알렐루야는 한, 하느님을 찬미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예배 미사 드릴 때 항상 알렐루야라는 표현을 하, 하거든요. 중간중간에. 그래서 굉장히 저는 사실은 이거를 글씨를 보면 여기가 R, R, 레, 루, 야 요렇게 쓴 글씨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실은 이제 썼기 때문에 좀 애착이 가는 그런 글씨 중에 하나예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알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어, 오늘 그 최혜태 서양화가님의 전시가 있어서 날짜가 겹쳤습니다. 그래서 어, 최선옥 선생님의 그리움 작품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기 <clears throat> 우선 센토와 소녀 작가의 이렇게 십 년 동안 크게 이렇게, 어, 웅성하게 이렇게 만들어준 박정혜 회장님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네.
네, 저희 작품은 이번에 제목이 그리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가 뜨는 장면인데 실제로 이런 해가 뜨는 모습은 없습니다. 어, 저 반추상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심상의 하늘, 심상의 그 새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나오기까지 저도 열두 살 때부터 지금 육십육 세, 한 오십육 년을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해서 열두 살 때부터 쭉 선생님이 계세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도부터 최인태 화백님께 본격적으로 유화를 이렇게 배우게 돼서 어, 작가의 길로 오게 됐고 천구백팔십구 년도부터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추상, 추상이 나, 이런 반추상이 나오기까지 구상을 쭉 그렸어요. 그리고 어, 인물화, 어, 또 <clears throat> 풍경화 여러 장르를 이렇게 넘나들면서 쭉 하다가 어, 이렇게 이제 저만의 스타일로 요즘 반추상의 그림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비하지만 저의 마음을 그 새날 환하게 이렇게 그 환하고 밝게 희망을 가지면서 이렇게 새날을 서로 맞이하자는 의미에서 이 작품을 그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센터 앙상블을 다 소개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잠깐 우리 멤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안주영 플루티스트입니다. 잠깐 일어나세요. 네, 여기 저희 센터 앙상블은요, 어, 거의 다 윈드 오케스트라 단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김영란 작곡가님 팬플루트 담당하고 있고요. 저는 만돌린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죠, 여러분? 네, 그리고 저 어, 정혜원 선생님 기타리스트, 네, 클래식 기타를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정순원 선생님 트럼펫, 이분도 오케스트라 단원이십니다. 네, 그리고 조경일 선생님, 이분은 이제 새로 오셨는데 퍼커션입니다. 그래서 모래시계 같은 거를 흔들면서 드럼을 치십니다. 여러분 잘 이쁘게 봐주세요. 네, 그리고 지금 저기 뒤에 우리 저 김효여 관장님 잠깐 나오셔요. 네, 여기 이렇게 좋은 갤러리를 공간을 빌려주시고 아주 멋진 테이블포도 후원해주시고 와인도 후원해주셨습니다. 한 말씀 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신 분들 뵈니까 너무 좁네요. 제가 힘을 길러서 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인사말 어제부터 준비하라고 하셨는데 뭐 특별히 할 건 없고요. 제가 센토와 소녀 그 톡방을 보면서 어, 하루에 한 번씩 시집을 보는 느낌으로 넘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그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무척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어, 공예 작가 우리 닥종이 작가이십니다. 안정희 선생님들 지금 일본에서 전시를 하고 계셔요. 저 맨 앞에 입구에 있는 작품입니다. 다시 봄.
예, 저는 닥종이 인형이라 그러면 아마 다들 많이 아실 테고요. 닥종이 조형 작가라고 불러주세요. 예, 저는 이제 요즘은 액자 쪽으로 치중해서 많이 하고 있고요. 작품에 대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길게도 하시고 저는 보시는 분들이 느낌 그대로 그냥 해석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갤러리 순회 관장님이 되신 우리 사영희 서양화가님의 아름다운 들꽃들 어, 작품 설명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인사드리게 되네요. 사실은 작년에 쌈지한 전시 때 제가 참여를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작품을 설명드릴 기회가 없었고, 아, 이번이 처음으로 이제 작품 설명을 하게 됐는데, 제가 말 그대로 장미꽃을 그렸어요. 이 작품인데요. 사실 저는 장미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림 그리는 소재는 우연히 오늘 보니까 저기 최기만 사진작가님 사진처럼 저런 숲속의 야생화라든지 이름 없는 풀꽃, 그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피고 지는 이름 없는 들꽃에 관심을 가지고 그런 풍경을 그린 지 꽤 오래됩니다. 근데 이제 조금 뭐 어떤 변화를 줘볼까 하고 아크릴하고 또 새로운 재, 재료를 가지고 이게 시도해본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주신 박정혜 대표님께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팔월 달에 라메르 일관에서 또 개인전이 잡혀 있어요. 그때 시간 내에서 와주시면 제 작품 세계를 그때 아마 충분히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센토와 자, 어, 소녀 작가의 이런 전시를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영희 관장님. 다음에는 우리 매강갤러리 대표이시고 김정숙 명희님의 내가 살던 고향 사계절을 예, 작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일찍 오셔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테이블 세팅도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어, 센토와 소녀의 우리 박정혜 대표님 초대로 그 단톡방에 있는데 사실은 마, 시간이 맞지 않아서 많이 참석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참석을 해서 많은 분들과 좋은 인연을 갖고자 하고 참석을 했습니다. 제 작품은 저 뒤에 있는 어, 내가 살던 고향, 저는 이제 지리산 밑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기에 사계절이 저기가 다 표현돼 있어요. 어, 사계절은 여러분들이 아, 어디가 봄이고 어디가 여름이고 기러기 가을에 기러기가 날아가는 그런 재미있는 동화를 느끼면서 감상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최기만 부회장님의 안개숲 사진 작가이십니다. 잠깐 나와서 설명하세요.
또 사진을 보시게 되면 사진이 뭐 단순하고 해서 뭐 별다른 건 없는데요. 음, 사람이 초록색이 자연에 가, 가장 가까운 색이라고 해갖고 어, 초록색을 좋아하죠. 칠판도 초록색이고, 그리고 눈이 아파서 병원에 가면 초록색을 많이 오래 봐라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단순한 풍경인데요. 태백산에 올라갔다가 카람, 카메라를 메고 올라갔는데 안개가 자욱하게 덮인 숲길이 너무 좋아서 찍었습니다. 네. 음, 사진을 뭐, 어, 한 삼십 년 정도 찍어왔는데 삼십 년 계속 찍은 것도 아니고요. 예, 저기 계신 프로 사진작가 전학수 선생님에 비하게 되면 늘 부끄럽고 그렇습니다. 네. <laughs> 하여튼 이렇게 와주셔서 반갑고 기쁘고 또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에는 우리 그 어제 디피로 고생하신 우리 전학출 사진작가님의 문이라는 작품을 잠깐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작가 전학춘입니다. 제 작품은 저기 기둥에 있는 문이에요. 우리나라 그 고유의 문을 개나리와 같이 이렇게 겹해서 촬영한 거니까 뭐, 그 실은 뭐 인화지가 창호지로 인화를 한 거예요. 창호지, 우리나라 고유의 창호지로 인화를 했기 때문에 창하고 그 인화지하고 아마 잘 곁들여질 거예요. 그래서 크게 뭐 <laughs> 한번 작품을 한번 감상해 보세요. 예, 고맙습니다. 하여튼 전시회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김보선 작가님 오셨나요? 네, 조금 늦으셨는데요. 행복의 동산 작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보선입니다. 저는 시를 쓰고 있고 지금 이제 그림 여기 처음으로 센터와 소녀의 첫 작품으로 올해 출품을 했어요. 회원가입을 하고 이제 행복의 동산은 제가 이제 소재를 아크릴과 홀로그램이라는 저 이제 저만의 고유 기법으로 해가지고 했는데요. 이렇게 불빛의 조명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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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고개를 돌리시면서 보시면 좀 오묘한 무지갯빛이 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조금 특이하게 이제 해서 제가 저작권 등록을 해놨어요. 해놨고 저거는 이제 행복의 동산이라 그래서 그냥 꽃밭을 위에서 바라보는 느낌을 그냥 저만의 행복의 동산으로 해가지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 저 그림을 보면서 굉장히, 굉장히 행복하고 아름다운 느낌을 받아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아름답게 색으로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자, 다음에는 우리 최영인 작가님의 아주 새로운 작품을 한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최영인 작가님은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영일입니다. 어, 저는 어, 이번에 처음 이렇게 어, 참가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이번에 그린 작품은 이제 제가 구십 년생인데 이제 청년 단체 중에서 이제 남자 단체랑 여성 단체랑 이렇게 막 사이가 안 좋은 그런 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남성과 여성이 같이 행복하게 지내야지 평화가 유지된다라는 그런 의미고, 그 흰 비둘기도 이제 남성 단체와 여성 단체가 이제 친하게 <laughs> 지내고 서로 어, 잘 지냈으면 좋겠어서 어, 펴-, 웨이브 피스라는 제목으로 작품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참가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에는 우리 미남명인 조남영 작품을 한번 작가님의 백송을 들어보겠습니다. 조남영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요, 저도 뭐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행주산성 가면은 그 주차장에 저 백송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그렸는데, 어, 제가 하는 게 좀 약간 역사적인 거 그런 거를 그 우리나라 정신 같은 거에 좀 매료되는 스타일이라서 백송 보고 나름대로 그려왔습니다. 아까 안정희 선생님도 말씀하셨듯이 그 그림을 보는 거는 개개인의 식성대로 보십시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 인사말 잠깐 듣고, 네, 바쁘시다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범입니다. 제가 뭐, 뭐 얘기해야 그렇고요. 어, 축하드리고요. 어, 할 수, 시간이 있으면 제가 몇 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잠깐 동안. 한 분 하시는데 한 삼 분 정도 걸립니다.
아, 네. 조기현 선생님 짧게 인사말 좀 축사 들어보겠습니다.
네, 신문의 조기용입니다. 너무나 근사한 작품들을 가까이서 보니까 황홀합니다. 여러분들의 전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그 이채원 작가님 오늘 이렇게 푸짐하게 많은 음식을 해오셨어요. 지문 작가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채원입니다. 어, 제 그림은요, 어, 향수 엄마의 부엌이라고 해서 지금 시리즈 준비 중인데요. 아, 오늘 가지고 나온 그림에 가마솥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는 엄마의 정이 넘침을 표현한 거고요. 그 옆에 보면 신문지가 이렇게 덮여져 있어요. 그 남루해진 그 오래된 그 엄마가 쓰던 부엌에서 쓰던 그 나무도마. 어, 엄마의 살림 비록 남루해도 자식들한테 나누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을 표현했고요. 그 신문에는 엄마의 굴곡진 삶의 이야기를 거기다 담아보고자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면은 늦게 도착한 심재영 수사님의 축시를 듣고 다시 음악 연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행여 지리산에 오시려거든 이원규. 행여 지리산에 오시려거든 천왕봉 일출을 보러 오시라. 삼대째 내리 적선한 사람만 볼 수 있으니 아무나 오지 마시고, 노고단 구름바다에 빠지려면 원추리 꽃무리에 흑심을 품지 않는 이슬의 눈으로 오시라. 지리산은 변하면서도 언제나 첫 마음이니 행여 견딜만 하다면 제발 오지 마시라.